킹더랜드 지금까지 십이 회 동안 나왔었던 내용들을 확인해 본다면 구원의 엄마의 정체를 알고 있는 유일한 사람은 호텔 객실을 정리를 담당하고 있는 김옥자라는 사실을 알 수 있었고, 김옥자에게 구원은 백 주년 때 좋은 추억을 선물해주며 호감을 얻었고, 천사랑 또한 손님이 잃어버린 물건을 끝까지 찾아내는 모습을 보여주며 그렇게 천사랑과 구원은 김옥자의 호감을 얻는 데 성공하는 장면들이 나왔죠. 하지만 저는 구원의 엄마가 행방불명되게 만든 사람의 정체는 사실 구원의 아빠 킹그룹 회장인 구일훈이 아닐까 생각합니다. 생각해본다면 킹그룹의 어떠한 기록도 남겨지지 않은 채 한미소의 행방을 알고 있는 사람 또한 실제 친구인 김옥자뿐이었으며, 이렇게 사람 한 명을 행방불명되게 만들 수 있을 정도라면 엄청난 권력과 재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볼 수 있고, 구하란일 수는 없는 이유는 구하란은 당시 성인도 안 된 학생이었기 때문에 구원의 엄마를 행방불명되게 만든 사람은 구원의 아빠가 맞을 것 같네요. 결국 구하란이 자식보다 회사를 우선시하는 모습이 나오는 이유가 사실 아버지의 모습을 닮은 점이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이라 볼 수 있고, 구일훈 또한 회사 때문에 한미소를 버리게 된 것이라 볼 수 있을 것 같네요. 결국 구원은 이러한 사실들이 자신이 더 높은 곳으로 향할 수 있는 동기부여가 될 것 같고, 자신이 직접 킹더랜드 회장이 되어서 그동안 있었던 잘못들을 바로잡게 될 것 같네요. 그래서 구원은 엄마의 행방을 알고 난 후부터 더 각성하게 된다고 보며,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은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